장관리가 잘되면 인체에 어떠한 도움이 되는가?
장건강은 인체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이 건강하면 다음과 같은 이점이 있습니다. 일. 영양소 흡수 개선. 장이 건강하면 식사로 섭취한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 면역력 강화. 장내에는 면역세포가 많이 존재하며 이를 통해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삼. 대사 활성화. 장내 미생물이 대사를 활성화시켜 체내 노폐물을 제거하고 체내 활성화를 도와줍니다. 사. 소화기 질환 예방. 장이 건강하면 소화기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 정신 건강 개선. 장내 미생물이 생산하는 세로토닌과 같은 뇌 호르몬은 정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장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인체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식습관과 충분한 수분 섭취, 식이섬유와 프로바이오틱스, 미네랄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